오늘은 온비에서 맛있는 거 만들었습니다. 오반디 멜젓 볶음밥이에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은 참 쉽습니다. 오반디 멜젓 소스로 만드는 건데, 오반디 멜젓 소스는 어떤 제품이냐면 보여드릴게요. 네, 오반디 멜젓 소스는 이 제품입니다. 오반디 멜젓 소스 2kg짜리고 뭐 통으로 판매되고요. 링크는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건데 이걸로 멜젓 볶음밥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알바 친구들하고 같이 먹어볼 건데 한번 그 반응을 한번 봅시다. 네, 잠시만요. 자, 다 모여라. 노컷. 오반디 멜젓 소스 오늘 네, 여기다 놔야겠다. 얘 잘생겨가지고 먹어봐. 끈다 불.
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 아니, 오픈하자마자 너무 바빠가지고.
아이고. 아, 이거 그거네. 그 고속 촬영 그거네. 마지막에 그거 고속으로 돌리면은 인스타 올리는 그거잖아.
이제 평가해.
예. 고기를 같이 먹으면 사기템이니까.
아, 고기 말고 그냥 밥만 먹어.
밥만 먹어보고.
오늘 오반디 멜젓 소스.
맛있다.
자, 이제 저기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평해 평. 맛이 어떤가?
매콤함이랑 담백함이랑 딱 짭짤함이랑 딱 섞였네. 맛있네. 야무집니다.
아, 이게 고기 먹은 다음에 볶음밥 먹으면 돼지 기름에 볶아가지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저희 알바는 22, 23,
먹으면 진짜 묵직한 느낌인데 이거는
응.
20살입니다.
이제 멜젓 소스니까 같이 먹으니까 가벼운 맛이 더해져서 쭉쭉 들어가네.
가볍게 먹었고. 음.
미쳐버리겠다. 아.
밥 세 그릇 뚝딱 가능합니다.
멜젓볶음밥 5,000원에 판매하는데 3그릇 먹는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제 멜젓볶음밥 전문점으로 차리면은 이제
야, 너 얼굴 나와야 돼.
전문점을 차리면 굉장히
아, 잘생겼다.
맛있다.
노래로 풀어봐. 몸으로 풀었네. 아, 대박. 태권도로 한번 풀어보지.
네?
태권도로.
고려로 풀어보죠.
뭐라고요?
아, 미치겠다.
품새 하나만 알려줘. 너 나중에 저거 할 거니까. 너 말고 너 노래 잘 부르고. 아니, 저희 알바하는 친구 중에 태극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 태권도 4단에 한국체대 태권도과 다녀요. 그래서 품새 나중에 한번 하는 걸로. 아, 오늘 뭐 니오라는 친구는 항공정비 하는 친구인데, 네, 그래서 알바 친구하고 멜젓 소스 가지고 볶음밥 해먹고 있는데, 와, 이건 오지네. 이건 끊을 수 없는 뭐 마약 볶음밥이네, 마약 볶음밥. 어쨌든 오늘 맛있게 잘 먹고, 오반디 멜젓 소스는 오늘 멜젓 소스는 밑에다가 링크 남겨드릴게요. 네, 그리고 저 지금 구독자 287명인데 친구들이 응원한다고 좋아요와 구독 이제 응원한다고 한번 해준다 그러네요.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합니다. 여기로 와서 해줘. 해주려면 제대로.
왜? 온비 화이팅!
좋아요야?
어?
아니 씨, 야, 좋아요와 구독이라니까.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와
아, 오케이.
좋아요 구독.
오케이.
좋아요? 아니, 제가 다시 <laughs> 이거였어.
구독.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람.